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이제 노각오이 재배하는 요령. 요거 이제 노각오이 심어놓고 이제 안 달린다는 분들이 어, 꽤 계셔요. 그래가지고 좀 이제 올려주십사 하는 이제 분들이 계셔서, 자, 이거 보면은 이제 자, 이렇게 보면 노각오이가 이렇게 달리죠. 어, 저 뒤에도 이렇게 달리고, 어, 또 좀 많이 무성해졌네, 이제. 아, 여기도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또 달리고, <clears throat> 여기도 이렇게 보면 달리고. 자, 노각오이가 이제 꽤 많이 이제 달리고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안 달린다는 분들은 또 어떻게 해서 또 안 달리는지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예, 달리고, 여기도 이렇게 달려 있고, 지금 많이 달리죠? 음. 노각오이가 지금 곳곳에, 예, 많이 달리고 있어요. 노각오이를 지금 보면은 이런 거는 지금, 음, 아니야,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면은, 어, 따도 되겠네요. 노각오이로. 어. 지금 뭐 따도 뭐 이상이 없을 만큼 이렇게 잘 자라있네요. 근데 이제 노각오이는 이제 완전히 이게 딱, 어, 완전하게 이제 푸른빛이 완전히 다 이제, 예, 간 다음에 따는 게 좋죠. 내일 정도 따면 되겠네요. 보니까. 어, 그때까지 지금 다 익은 것 같으네. 뭐 오늘 따도 되겠지만 내일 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벌써 이제 노각오이를 따게 되거든요. 근데 따게 되는데, 그 이제, 어, 노각오이의 이제 재배 요령을 제가 이제, 예, 영상에 올려드린 것이 있었는데, 어, 그거 못 보신 분들이 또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노각오이가, 아, 노각오이는 이렇게 이제 많이 들고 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요령이, 음, 이제 노각오이는 보면은 이게 이제 어, 어미줄기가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미줄기를 쭉 나와서 이제 관찰을 해보면은 다 수꽃이에요, 수꽃. 어미줄기에는 이렇게. 자, 뒤로도 보면은 쭉 저로 가는데 어, 이게 다 수꽃들이에요. 오이를 안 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엄마 줄기에서는 얘들이 오이가, 아, 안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수꽃만 내밀고, 어, 엄마 줄기 겨드랑이에서 나는 곁순을 이제 이용을 하는데, 곁순을 이제 물론 뭐 방임으로 큰 놔둬도 어, 나중에 다 달리긴 달려요. 어, 뭐 여기저기 달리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방임으로 하면은 빨리 수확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 일단은 얘들이 그 줄기를 막 뻗어 나가려고 그래. 일단, 어. 이제 이, 이렇게 그 카트카트를 안 해주면은 계속 줄기가 뻗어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이를 잘 뭐 안 달려. 그래, 그러기 때문에 오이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이제 그 겨드랑이에서 어, 이렇게 오이가, 아, 요게 요거 같은 엄마 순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쪽으로 나왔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게 잎줄기가 이거 하나, 어, 하나에서 이거 이제 이게 이거 달았죠. 달고서 이제 잎을 이렇게 한 두 개 남기고, 자, 아, 잎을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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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이렇게 남기고 이 끝에, 예, 예, 요거를 뚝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오이를 달고 그 다음 잎 뒤에서 이렇게 뚝 잘라줘. 그러면 이제 또 그, 그 다음에가 또 이제 이렇게 또 나오거든. 그러니까 또 나오면은 이쪽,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저, 저 앞에도 있네. 저 앞에서 보면 겨드랑이 있죠. 오면은 쭉 따로 잎 하나 있고 또 오이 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서 또 적심. 또 요것도 마찬가지고 또 이, 이쪽, 이쪽, 요거 또 이쪽, 여기서 이제 또 겨드랑이에서 또, 또 나오는 게 또 이제 요, 요 조그마한 게 하나 이, 있고, 그 다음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적심, 이렇게 끝, 끝, 끝을, 끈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르면은 또 그 다음 마디에서 또 나오거든. 그러니까 저쪽도 그렇고 이쪽도 이제 보면은 이제 이 겨드랑이, 여기 겨드랑이죠. 어, 겨드랑이에서 이제 딸줄기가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이제 하나 또 이렇게 달았죠. 큰 거. 그거 달고 그 뒤에 보면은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적심. 예, 끝은 이거 잘라줬죠. 안 보이나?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이걸 또 잘라줬죠. 그래서 이제 이 잎을, 오이를 이렇게 하나씩, 어, 딸 순에서 하나씩 달고, 이제 그 오이, 요 잎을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남기고 똑 잘라주는 거예요. 요것도 달렸네. 그 바로 뒤에 보면은, 야, 여기도 이렇게 달렸, 달렸어요. 달고서, 어, 여기 입장 다음, 다음에 거, 이거 두세 장 남기고 이것도 적심 이렇게. 그러면 이제 또 그 뒤에 놈 볼까요? 요 다음 놈. 요 다음 놈 보면 이 지금 이 줄기잖아요. 요, 요 줄기에서 이제 이거 나왔잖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찍으니까 잘 초점이, 응. 초점이, 자, 여기, 여기가 달았죠? 달았어. 그러면 그 다음 줄기, 그 다음 줄기 보면은, 요 이제 요거 다음에 요거, 요거죠. 요거에서 겨드랑이 있죠. 겨드랑이에서 또 보면은 이 밑에 이거 또 달렸어. 또 달리면은, 자, 잎을 두 개나 세 개. 자, 하나, 둘, 요 세 개. 예, 하고 요것도 요 끝에 잘 됐죠. 작시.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그 달려주면서 달리면서 쭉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 다음에 또 볼까요? 요거, 요거, 요거 잘 됐죠? 요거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보면은, 이, 이 다음. 음, 이 다음에 보면 요거 또 있어. 자, 요거, 요거 또 달았죠? 달고서, 이제 이렇게 또, 그것도 두 마디, 이, 위에서, 어, 또 이렇게 적심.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음, 계속 오이 달고, 어, 오이 잎 두세 장 남기고, 이렇게, 예, 적심. 또 그 다음에도 오이가 달리고 또 두세 장 잎 남기고 또 적심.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예, 오이가 달리게 하는 거예요. 음. 저거 저 이제 멀리도 저렇게 큰 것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곳곳에 큰 것들이 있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엄마 줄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딸 줄기들이 겨드랑이에서 나오면은 계속해서 이제 오이를 달면서 이제, 예, 이렇게 이제 오이, 또 오이 달고 잎 두세 장 남기고 적심, 오이 달고 잎 두세 장 남기고 적심, 또 오이 달고 또 이거 또 두세 장 남기고 적심, 이것도 또 오이 달고 두세 장 남기고 적심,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그렇게 해서 저 다다기 오이, 다다기 오이는 엄마 줄기, 엄마 줄기에서 계속 오이가 다 나오잖아요. 오이도 엄, 다다기 오이는 엄마 줄기에서 나오고 저 딸 줄기에서 나오고 손녀딸 줄기에서 나오고 다 나오긴 나와요. 그런데 엄마 줄기에서 가장 잘 계속 마디마다 나오니까 엄마 줄기를 길러. 그런데 이제 이 노각오이는 보시다시피 딸 줄기에서 계속 달려. 그렇기 때문에 딸 줄기에서 달리고 적심, 딸 줄기 달리고 적심, 그러면은 저 마디오이처럼 마디마다 계속 달리잖아요. 이것도 마디마다 계속 달리잖아요. 이거, 이거 또 딸 줄기에서 계속 이 마디에서 나오고 다음 마디에서 나오고 그 다음 마디에서 나오고 그 다음 마디에서 나오고 그 다음 마디에서 또 나오고 그 다음 마디에서 또 나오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마디마다가 계속 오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노각오이도. 음. 어, 그래서 이제 어, 요것을 관리를 해주면은 계속 오이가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예요. 어, 달리는데 안 달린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근데 안 달리면 너무 또 이제 이것을 잘 기르려고 너무 질소질 비료를 너무 많이 줘, 줘, 줘버리면은 키만 계속해서 과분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주고 이제 크는 걸, 이게 달리, 오이가 달리는 걸 봐가면서 많이 달리면은 이렇게 이제 좀 저 웃비료를 조금 이렇게 엔케이 복비 같은 거 이제 이런 것을 주고, 그것도 이제 한 그 이렇게 많이 달릴 때는 십오 일에서 이십 일 간격으로 줘야 돼요. 어, 양분을 계속 조달을 해줘야 돼요. 얘도 또 양분이 딸리면은, 양분하고 수분하고 딸리면은 이 오이도 이렇게 휘-, 휘어져 버려요. 이거 노각 오이도 마찬가지로 오이 저 다다기 오이처럼. 그렇기 때문에 에, 이제 어, 그렇게 관리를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게 오이가 노각 오이가 안 달리고 이제 계속 이제 에, 그렇게 이제 어, 줄기만 뻗어 나간다. 어, 그러면은 얘들이 그 질소 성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계속 그 이제 과분무 일어나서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때는 이제 달릴 때까지, 오이가 첫, 첫 달릴 때까지 그냥 놔둬야 돼. 첫 오이가 일단 달리면은 그게 이제 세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양분이 이제 그 이제 그걸로 이제 집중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또 관리를 하시면 돼. 예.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은 그때부터 이제 또 이제 계속 그렇게 관리하시면은 그때부터는 계속 달리거든. 예. 조금 이제 늦는 거죠. 이제 이렇게 쉽게 해서. 그래서 이제 더 많이 딸 수 있는 것을 이제 적게 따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이, 이게 지금부터 따면은 늦가을까지 이게 계속 따거든요. 가을까지. 가을 늦게까지 계속 달려요. 이렇게 관리만 해주면은. 그래서 이제 그 저 멀리까지 가가지고서 갈 데가 없으면은 엄마 손으로 다시 또 되돌리기 해서 또 다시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늦가을까지 계속 계속 달리게 따는 거예요. 걸음을 너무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과분무가 일어났다면은 첫 오이 달 때까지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어차피 그 세력이 조금 어 조금 이게 좀 죽어야 되거든. 너무 세가 세게 세가 세니까 막 앞으로 나가려고만 하니까 이게 안 달리거든. 그게 그게 이제 과분무라고 그래서 어 이제 또 올해는 또 그렇게 했다 하지만은 내년에는 이제 그 너무 잘하려고 많이 하지 말고 그냥 보통, 어, 보통으로만 하면 돼요. 보통이라고 하면은 이제 평당 그 밑거름 같은 경우는 저 오, 오, 육 킬로그램 정도, 어, 그 정도만 하면은 충분하거든요. 근데 잘하려고 그냥 십 킬로그램 이상 해버렸다 그러면은 과번무가 일어나. 그러니까는 이제 그거 이제 아시고, 올해는 만약에 이제 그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일단은 오이가 이렇게 하나가 첫 오이가 달릴 때까지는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첫 오이가 달리면은 이제 이렇게, 예, 순치기를 해주면 돼. 그 대신에 이제 앞에서는 계속 이 이제 손녀 그 저 저 딸순이 나오면은 앞에서부터는 쭉 이렇게 손을 좀 어느 정도 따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제 얘들이 복잡하지 않거든. 나중에는 복잡해갖고 뭔 손이 뭔 손인 줄도 몰라. 예, 그러니까는 그 관리는 해주면서 이제 첫 오이가 달릴 때까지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노각오이 요거 이제 그 재배하는 요령, 어, 순치는 요령, 요거 이제 아, 말씀드렸으니까 도움 되시고요. 자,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